안녕하십니까. 찍어도 돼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 저희 피디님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이쪽은 안 찍어도 되는 거죠?
예.
일단 올라가실까요?
예.
네.
인벤 근처로 가셔도 좋겠네요.
인벤이 어디 있어요?
인벤이 지금 한 번 또 옮겨갖고. 어이구, 뭐. 아유, 안녕하십니까, 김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카메라 돌아가고 있나요? 또 맥주를 한잔 하신다 그래서 이게 선물이라긴 좀 그렇고 이게 디, 디아블로 맥주거든요.
아, 예. 아.
그래서 이게 약간 가차라서 맛있는 것도 있고 막 쓰레기도 있고 <laughs> 도저히 못 먹을 만한 것도 있고 그렇죠.
뭐? 네.
자, 옷 좀, 옷 좀 벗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예, 말은 들었습니다. 예.
옷을 잠시만요.
다리를 꼬아도 될까요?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저는 어떻습니까? 저는 잘 안 꽈져서 문제거든요.
둘이 같이 꼬시죠. 예, 이게 보통 방송에서 다리 꼬지 말라 그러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건방지다고 댓글 달린다고. 근데 둘이 같이 꼬면은 괜찮겠죠. 예.
실장님 원래 컨셉이 반말하고 삿대질하고 막 이런 거기 때문에.
예. 아,
내가 하는 삿대질이나 이런 것들은 다 너를 향한 거지 그 구독자를 향한 게 아닌데.
저한테 하죠, 저, 저. 야, 김성회 뭐.
아, 예, 그러기에는 제가 나이가 한 살 어린 걸로 알고 있는.
빠른, 빠른이시죠?
아니요, 빠른 아니고 그냥 칠구예요.
근데 저도 십이월생이라 뭐, 아유, 아니 사십 대 중반에 뭐 한 몇 달 차이로 형 동생에서 웃기는 것 같아요.
비슷하구나. 근데 이게 그렇게 제가 더 늙어 보여요. <laughs> 아, 인간적으로 아, 비슷하지 않나? 보통 이게, 이게 비춰지는 게 약간 메이크업 한 그쪽이 좀 많잖아요. 사회도 좀 보시고 이렇게 방송 나가고 이런 쪽이. 예, 저는 이상하게 앞머리 부분만 이게 새치가 생기더라고요.
저도 자꾸 반백이 되어가서 염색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지금 돌아가고 있죠? 예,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일단 뭐 뭘로 하시겠습니까?
저는 뭐 다 괜찮습니다. 저는 예, 딱 가리지는 않아가지고.
테라, 그럼 같이 테라로 아시죠? 그냥 이렇게 가는 걸로 하시죠. 아유, 짠부터 한잔 하시고.
어, 난 벌써 먹어버렸는데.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좀 죄송한 게 초대를 꽤 오래전에 받았어요. 피디님으로부터 적어도 한 서너 달 전에 받았는데, 아유, 가야죠. 조만간 한번 가겠습니다 하면서 조만간 이제 세네 달이 됐는데, 좀 해도 바뀌고 저도 뭐 이것저것 겪고 하다 보니까 주변에 말하기도 힘들고 스트리밍 혼자 켜서 하기엔 또 리스크도 너무 크고 무서워서 김 실장님이랑 같이 이런 대화를 하면 동병상련이니까 하다가 죽어도 혼자 안 죽고 같이 죽는 거고.
아, 전 안 죽을 겁니다. <laughs> 저는 안 죽을 거고, 아, 이게 어쨌든 말을 누가 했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제가 정확하게, 아, 이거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제가 이렇게, 어, 예. <laughs> 제가 사-, 살짝 멀어질게요. 그냥.
아, 이게 참 무서운 세상이에요. 그 김 실장님 요즘 어떠세요? 좀 잘 되세요?
어, 저는 사실 그래요. 이게 항상 마음에 안정감이 있잖아요. 성현님이랑 저랑 가장 큰 차이라면은 저는 이제 직장이지 않습니까?
아, 월급 받으시는?
예, 월급이 나오니까 부담이 확실히 좀 적고, 특히 이번 올해부터 시도한 부분들이 실제로 이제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지죠.
예, 아무래도 사건 사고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다루면은 좀 자극적이다 보니까 막 올라가는데, 그게 이런 상황이 될 거는 알고 있었어요. 어떤 정체성 좀 길게 가려면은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는 게 어쨌든 월급은 나오니까.
음, 채널이 망하더라도 일단 월급 나오는 회사니까 안전망이 있다. 그거까지는 제가 이제 장점으로서 충분히 부러워하는 부분인데, 저는 이제 망하면 끝이니까. 반대로 이제 장단이 있잖아요. 상한이 또 있잖아요. 광고 들어오시면 또 회사랑 몇 대 몇으로 나누세요?
어, 일단은 나누는 게 없었죠.
아, 그럼 혼자 다 드세요?
아니 <laughs> 아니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회사 안 먹고? 아니, 슈킹을 또 따로 하시고 계신.
그러니까 게임 매체는 항상 위기거든요. 애초에 이쪽 일을 시작할 때부터 이제 게임 매체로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게임 매체가 잘 먹고 잘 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뭐 유튜브도 일종의 회사 생존, 앞에 채널이 하나 더 있었죠. 공식 채널이.
아, 인벤 채널.
아니요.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어, 인벤이래. 내가 삼성에서 지금 에스케이를 말한 거잖아요. 죄송합니다. 인벤 아니고, 인벤, 인벤 뭐 하는 데인지 모릅니다, 저는.
예, 원래 디스이즈게임 채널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름 이제 구독자 수도 조금 모으고 뭐 조회수 조금 나오긴 했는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이게 그냥 무조건 구독자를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어떤 구독자를 모아야 먹고 살 수 있구나를 이제 깨달은 거죠. 왜냐면 이제 어느 정도 좀 조회수 좀 나오고 이게 되길래 야 이제 좀 돈 좀 벌 수 있나? 그래서 이제 광고 문의라든가 이런 게 좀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만들어서 올렸더니 욕을 해. 우리가 모아놓은 구독자들은 약간 패키지 게임 스타일과 뭐 요런 쪽이다 보니까 모바일 게임 관련된 뭐가 들어오면은 그 분들은 이걸 싫어하는 거죠.
초심을 잃었다.
네.
돈미세 됐다.
뭐 그런 느낌이죠. 뭐 아시겠지만 사실 구독자 수익이랑 시청 수익은 인원수에 비하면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월급 주기도 빠듯해요.
특히 뭐 저희가 막 뭐 엄청 막 몇백만 조회수를 막 맨날 나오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적은 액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것만 가지고 팀 유지가 사실 어려운데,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광고를 받아야 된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제 반장님이랑 제가 이제 사장님이랑 들어가서 얘기를 했죠. 채널이 잘 되기는 한다. 계속하면은 늘어는 날 텐데 광고가 어렵다. 돈 벌어와라 라고 하면은 이 채널은 글렀다. 무엇을 원하시냐 라고 했더니 회사가 당장 힘드니까 <laughs> 새로운 채널을 런칭을 하는데 모바일 게임을 다룰 수 있는 채널이 돼야 된다 라고 해서 이제 김실장 채널 스타일을 이제 생각을 한 거죠.
돈 벌려면 리니지지.
애초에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강의를 하고 이런 것들은 평상시 제가 항상 기자들한테 했던 거라, 이게 막상 이게 편집해보니까 대본 쓰고 막 이렇게 해보니까 자료 화면 넣고 찍는 시간보다 편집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G식백과 스타일이에요. 네.
네, 그렇게 처음에 해서 쓰다 보니까 야, 그러니까 가성비 안 나오는데 <laughs> 이거는 못하겠는데 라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어차피 도박하는 거니까 제일 손 안 가는 방법으로 해보자.
가성비 진짜 안 나와요.
<laughs> 그냥 화이트보드 놓고 내가 평상시 니들한테 설명하는 것처럼 설명하고 최소한의 편집만 해가지고 어 그냥 올리자.
그게 대박이 났죠.
네.
리니지 칠판 강의하고 그게.
그렇죠.
게다가 또 좋은 전략이었던 게 리니지 주로 보시는 분들은 또 구매력도 높으신 분이니까 광고도 비싼 거 붙고, 그래서 view당 단가도 무지 높아지고, 또 스트리밍 가끔 열면은 슈퍼챗도 단가 자릿수가 다르니까 회사를 위해서는 최적의 판단을 하신 거고, 거기다 더해서 대단한 게 와, 리니지에 영혼 팔았다 또 아니고 충분히 리니지에 대해서 그 게임적 가치를 설명하시면서 학술적으로 인정도 받으면서 돈도 버시니까 대단히 훌륭한 성공적인 전략이었다고 봐요. 네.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했죠. <laughs> 사실 말씀하신 거 듣고 보면 결과론적으로는 어, 그렇게 돌아간 것 같긴 한데, 네.
이것도 한 말씀만 더요. 거기다 또 대단한 게 엔씨에 대한 비, 비난 수위가 높아서 엔씨소프트로부터 완전 이제 척을 지고 미움을 받으면서 채널을 키우신 것도 아니고 양쪽 모두의 적을 만들지 않으면서 수익적인 부분과 인지도 그리고 어떤 학술적 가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잡으셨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김 실장의 승리이자 대한민국 게임 방송계 승리다.
그래서 리니지라는 건 확실히 좀 미지의 영역이었구나. 리니지에 대한 얘기는 제가 좀 아이템이 잘 나왔던 게 기자들을 뽑아도 맨날 했던 얘기예요. 그러니까 게임 기자를 뽑아도 리니지에 대한 반감을 다 갖고 들어오거든요. 근데 너는 왜 싫어하니? 라고 물어보면 답변을 제대로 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리니지를 안 해봐서 다. 다들 들은 말로만 반감을 갖고 있는 거죠. 하나가 아니잖아요. 게임 안에도 되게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뜯어놓고 보면은 게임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시스템 중에는 좋은 어, 좀 획기적인 시스템도 있는 거고, 아니면 좀 심한 시스템도 있는 거고, 다양한 것들이 뭉쳐가지고 하나의 게임을 만드는 건데, 이걸 뭘 바라볼 때 리니지면 그냥 하나의 이미지 이렇게만 바라보는 거죠.
세상 모든 게 사실 만, 어렸을 때 보던 만화영화처럼 선과 악이 이분법적으로 구분되는 것도 아니고 또 입체적인 모습들을 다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미지라는 게 하나 고착화돼 버리면 그거 바꾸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처음엔 되게 모험이셨을 것 같아요. 리니지가 무조건 악이다 나쁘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다면적인 부분을 말씀하시는 게, 사실 제가 지금 이 김 실장님 초대에 어떤 응하고 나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도 연말에 하셨던 그 김 실장님 그 멘트에 제가 좀 꽂힌 게 있어요. 야, 리니지가 됐건 아니면 좋은 어떤 갓겜이 됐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좀 다면적으로 장단점을 설명을 하고 하면, 리니지에 대해서 먼저 단점부터 얘기했다. 그러면 아, 거봐, 김 실장이 인증한 완전 쓰레기 게임이라고 댓글이 도배가 되고, 만약에 반대로 리니지의 어떤 장점인 부분을 언급하는 순간 와, 엔씨소프트한테 뒷돈 받았네, 이런 식으로 여론이 이제 대단히 부담스럽다. 좀 더 다양한 얘기를 하고 싶다. 저는 이 말을, 전 대본을 쓰잖아요. 대본을 썼다가 버린 것만 해도 최소한 대여섯 편은 될 거예요. 갓겜도 갓 회사도 어두운 면이 있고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도 이런 밝은 면이 있는데, 이렇게 좀 다면적으로 봐주시고 게이머 분들끼리 이제 싸우지 마시고 이런 얘기 했다가도 너무 겁이 났어요, 그 말 하기. 근데 김 실장님 그 말씀 하시니까 아, 잘됐다, 한번 출연해갖고 이 얘기를 둘이 같은 생각을 같이 얘기하면 죽어도 같이 죽고 이게 문제가 안 돼도 둘이 같이 문제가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좀 용기를 얻어갖고 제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쵸.
지금부터 김성회 씨의 한풀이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영상에서 술냄새가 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빨리 가면 선동꾼, 늦게 가면 대중영합, 해도 지랄 안 해도 지랄 내카지, 이런 노래를 제가 만들었잖아요. 이게 이 게이머분들한테 여론이 자리 잡히기 전에 스스로 어떤 의견을 이제 주장하면 그 주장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김성회 저거 선동꾼, 프로파간다, 선동꾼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거를 몇 번 겪고 나서 악플이 무서워서 이제 여론 다 보고서 게이머분들이 듣고 싶은 말씀이 이거구나, 나하고 생각이 같구나, 그럼 나도 이 얘기를 자신 있게 해야지 라고 얘기하면 대중영합이라고 까요. 요 자식 저거 이- 어, 이슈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안전한 것만 골라서 듣기 좋은 말만 해준다라고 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뭘 해도 욕을 먹으니까. 그래서 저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내가 이걸 직업으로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듣고 싶은 말씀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는 스스로 발언에 힘이 실리지도 않고 제대로 조사나 어떤 분석도 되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또 양심의 가책도 있고, 여론 이 모인 부분하고 개인적인 생각하고 좀 거리가 멀면은 그거는 이제 안 다루는 게 맞다. 요 정도로 정리하는데 그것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 뒤에서 등 떠밀잖아요. 와, 김성회 요거 요거 안 다루는 거 보니까 여기 뒷돈 받았거나 아니면 요렇게 생각하는 놈이네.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얘기한 거 중에서 숫자가 하나 틀렸거나 아주 단편적인 기업적인 사실이 어떤 하나 틀려놓으면은 그걸 지렛대 삼아서 내용 전체를 다 가짜뉴스로 만들어버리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안 그러세요? 김 실장님? 힘드시죠? 힘들다고, 힘들다고 말해주세요. 여기서 저는, 저는 괜찮은데요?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이러면 저만 이제 멘탈 쓰레기 되니까 빨리 좀 눈물 그렁그렁 하고 좀 힘든 척 좀 해주세요. 좀.
제, 제가 좀 <laughs> 원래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지는 스타일이라 <laughs> 제가.
아, 그러세요? 하나도 안 힘드시구나. 어떻게 공감 좀 해주세요, 김 실장님.
근데 당연히 그게 엄청 힘들죠. 근데 사실 힘든다기보다는 저는 느낌이 답답함이 좀 더 가깝죠. 왜 그러는 걸까? 왜 도대체 저런 행동을 하는 거지? 그렇게까지 화날 일인가? 저는 그것도 일종의 약간 게임 심리랑 비슷한 게 있다고 보거든요.
아, 우리를 보스 공략하듯이 이렇게 우리를 상대로 레이드를 하는 건가요, 그거는?
그렇죠. 우리가 보통 게임을 할 때는 어쨌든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Time to win이 됐든 pay to win이 됐든 어쨌든 게임에서 남들보다 더 높은 위치를 차지하려고 게임을 이제 보통 열심히 하는 건데, 성장형 게임들은 특히나 그렇죠. 근데 그런 게임에서도 사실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돈 없으면 이기기도 힘들고 시간 없으면 이기기도 힘들고, 근데 현실은 더 녹록치 않잖아요. 현실에서 잘 안 돼서 게임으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새는 게임에서도 잘 안 돼. 아, 그러면은 남는 방법 자체가 넷 세상으로 바뀌는 거죠. 넷에서 사실상 게임을 하고 있는 거랑 비슷하다고 봐요.
아니, 그냥 셧다운제 같은 뭐 거대 거악도 아니고 왜 저희 같은 그냥 가족까지 다 끌어들여서 저희 가족을 상대로 무슨 고어 포르노 스너프물을 찍으면서까지 저를 공격하고 무너뜨릴 이유가 있냐 이거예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아까 그러셨잖아요.
당연히 없죠.
왜 그러는 거예요?
당연히 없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약간 와우로 치면은 딜미터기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애초에 너무 말도 안 되는 대상이면은 자기가 딜을 했는데 딜미터기에 이게 티가 안 나. 그런데 적당한 수준의 사람을 대상으로 딜을 넣고 넣으면은 반응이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어떤 게시물, 비난 게시물 올렸는데 거기에 호응하는 어떤 댓글들이 달리거나 뭐 리얼 캐캐 뭐 이거라도 달려가지고 공감자가 늘어나면은 본인들 입장에서 그게 딜미터기 데미지 나온 걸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거예요.
성취감.
예, 리액션이 오고 피드백이 오고 실제로 그 대상이 힘들어하고 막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결과물로 이게 피드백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너의 감정을 지배했어.
그렇죠.
그래서 제가 참다 못해서 지금까지 그 수천 개, 제가 다른 피디에프만 수천 장이에요. 그 중에서 고소한 거 누구 있어요? 저 그 예전에 방송으로 저격했던 삼 인방, 육 개월 동안 저격했던 삼 인방, 그 외에 또 한 명 있어요. 아까 말했던 가족 갖고 스노프물 찍은 그 인간. 이번에 또 고소했죠. 조두순 드립친 거. 이 정도나 고소하는 거지 사실 이거 다 받아내고 사는 거거든. 봐봐요. 좀 말 좀 길어졌는데 술 들어가기 한 말씀, 한 말씀을 더 하겠습니다. 회사 다니시잖아요. 좀 회사 안 다닌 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직장 상사분한테 쿠사리만 먹어도 피디님 왜 일을 이렇게 하셨습니까? 요거 하나만 들어도 며칠 동안 기분 나빠잖아. 근데 알지도 못한 사람한테 수천 명한테 그 욕을 들어봐요.
부모 가족욕까지 나오는. 야, 그 일을 하려면은 멘탈이 그 정도는 당연히 되는 거 아니야? 김성회 네가 멘탈이 약해서 그런 거야? 라고 하기엔 너무 혹독한 거야. 저는 저한테 멘탈 약하다고 하는 사람들보다 그 누구보다 멘탈이 세다고 저는 자신해요. 어떤 얘기를 듣고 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저만 고소 얘기하면 또 저만 나쁜 놈 고소 중독자 되니까 김 실장님도 그 메이플 사태 때 고소 좀 하셨잖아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그렇죠. 이제 워낙 선을 넘었으니까. 근데 잘 안 잡히는 거는 쓰는 애들도 알고 있어요. 수위를 넘는 글은 조심해서 쓰고요. 아닌 글들은 애매하게 써요. 다만 결과를 알고 있지만 진행한 이유는 있어요. 어쨌든 한다라는 걸 보여줄 필요는 있어요. 선을 넘으면은 우리가 잡든 안 잡든 고소를 한다라는 부분은 이제 선례가 필요했기 때문에 진행한 부분들은 있었고, 사실 뭐 더 많이 잡혔으면 좋았긴 하겠지만 뭐 안 잡혔다고 해서 또 크게 실망하지도 않아요. 그 친구들은 안타깝지만 계속 그렇게 살 거니까. 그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숨어 있잖아요. 저희는 얼굴 까고 책임감을 갖고 영상을 찍고 발언을 하는 건데, 공격하는 그 친구들은 저희랑 동등한 위치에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이피를 돌리고 토르를 쓰고 뒤에 숨어가지고 저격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 이미 지고 시작하는 거죠. 그 친구들은 이미 패배자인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평생 사시겠죠.
이런 말씀 저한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야, 그럼 김성회 너는 고소 당해? 넌 뭐 리스크 지는 거 있어? 왜 없습니까? 게임하면 살인자 된다는 그 종교 집단하고 그 거의 데자뷰 직전까지 가고 그 싸웠을 때 그때 고소 때문에 얼마나 제 인생이 많이 피폐해졌었는데 뭐 그거로 돈이라도 벌지 않았냐고? 종교 관련은 다 노딱이에요. 땡전 한 푼 못 벌어요. 제가 무슨 뭐 사회운동가야? 위인이야? 아니에요. 그냥 저는 빡치잖아. 내 평생 하고 산 유일한 취미가 저도 뭐 이렇게 인싸가 아니라서 뭐 취미 그거 할 줄 아는 거 게임밖에 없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니까. 그것도 공개적으로 국회 여의도에서 그딴 소리라고 다니니까 내 개빡쳐갖고 가서 그 지랄을 한 건데 그거 가지고 고소는 고소대로 당할 대로 다 당하고 수많은 적을 만들고 맨날 뭐만 하면 종교 집단에서 댓글 달고 나는 이래서 이런 리스크 감당하고 내가 선 넘을 때마다 그런 걸 당하고 사는데 여기저기 법무팀에서 막 전화 받고 무서운 삶을 사는데 왜 나를 공격하는 사람은 그런 거 안 당해? 오, 이거는 언밸런스, 이 게임은 밸런스 패치해야 돼. 그래서 벨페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이번에 저한테 조두순 드립 친 그 사람을 필두로 해서 그동안 모아놨었던 피디에프 대방출 한번 한 거예요. 법무법인에다가. 아, 전 힘듭니다. 힘들어. 자, 그리고 저 다리 좀 꼴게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방송에서 다리 꼬면 역적이 되는데 같이 좀 꼬아주십시오. 혼자는.
다리가 저는 살이 쪄가지고 잘 안 꼬아져가지고
그래서 실장님도 멘탈에 많이 상처 입으신 거 맞죠?
특정 게임들이 유독 심해요.
나온 김에 여기서 다 얘기하고 가죠, 뭐. 아, 그만하라고요? 경고. <laughs> 그만하십시오. 우리 김실장 채널을 더럽히지 마십시오. 뭐 이런 겁니까?
딜하는 맛이 있는 스타일이시네.
디아블로 오 대 보스 중에 무슨 맛을 드시겠습니까? 참고로 이 중에 하나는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개쓰레기 맛이 있대요. 아, 솔직히 내가 어려, 제가 어려우지 않아요? 아, 그러면 투표 올리시죠.
이거 투표 올리든가.
큰 돈을 벌려면 자기를 해야 돼.